네, 안녕하세요. 전날 SOXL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장중에 37.14달러까지 8.79%까지 올라갔었는데 저는 37.05달러에 남아있는 295주 매도를 하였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캡처를 해놨는데 37.05달러에 295주 20.04% 수익 실현했습니다. 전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월 17일 고점 자리 한번 보고 가시죠. 여기 이 자리 3130포인트를 돌파하면 SOXL을 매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장 마감할 때 지금은 3122포인트였는데 어제 장중에는 3141포인트까지 올랐었거든요. 그러니까 3130포인트를 돌파한 거죠. 어제 장중에. 그래서 다 팔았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4월 5일 고점 3314포인트 여기 부근을 돌파한다 하더라도 살짝은 쉬어가지 않을까 해서 팔았고, 저는 깊은 조정은 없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조금만 조정을 줘도 조금씩 분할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건 제 생각일 뿐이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간다면 추격 매수는 하지 않을 거예요. 반도체 지수가 그렇게 크게 상승해 준 건 엔비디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엔비디아가 최근에 주가 분할 4대1로 주가 분할 호재도 있고 실적 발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해 줬어요. 4.14%나 상승을 해줬죠. 엔비디아도 차트를 보시면 어느 정도 고점 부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부담감이 아무래도 더 올라가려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나와 주어야 될 것 같고, 저는 언제든지 실적 발표 후에 기대감 소멸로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신고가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어쨌든 저는 SOXL을 수익 줄 때 그냥 팔고 나왔습니다. SOXL 자체만 보면 아직 그렇게 많이는 안 오른 것 같은데, 이거는 3배 레버리지 상품이라 횡보를 하면은 그 가치가 조금씩 해도 하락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횡보를 어느 정도 많이 했죠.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는 많이 회복을 했어도 SOXL은 그렇게 많이는 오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밤에 일하고 많이 어느 정도 피곤해서 다 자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